안녕하세요. 한국남부발전은 안정적인 전력 공급과 국민 경제 발전에 기여하고자 2001년 한국전력공사로부터 분사한 대한민국 대표 에너지 공기업입니다. 주 52시간 근무제가 시행되고 일하는 방식의 혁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게 되면서 저희에겐 한 가지 고민이 생겼습니다. 주요 업무들은 이미 정보화가 되어 있는데 왜 일이 줄지 않을까? 사실 에너지 공기업 특성상 보안이 중요시되고 업무 절차가 복잡하고 세분화되어 증빙서류 첨부와 같은 반복 업무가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직원들의 피로감도 쌓이고 있었죠. 따라서 일을 쉽게 단순화하려면 무엇보다도 단순 반복 업무를 줄여야 한다는 결론을 도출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RPA 기반 업무 자동화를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RPA 도입을 위해 가장 중요하게 고려했던 부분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자동화를 쉽고 빠르게 구현할 수 있어야 하고, 두 번째로 봇이 수행한 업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었는데요. 삼성 SDS Brity RPA는 이 모든 부분에서 좋은 평가를 받아 도입하게 됐습니다.
기존의 세금계산서 검증 업무는 국세청에서 수만 건의 세금계산서를 다운받고 대조 형식에 맞게 수기로 전환하여 대조 작업을 수행했었는데요. RPA 도입 후에는 외내부망 RPA 연계로 데이터를 자동으로 수집하고 변환해 대조 업무까지 자동으로 수행해서 알려줍니다. 따라서 중복 발급 또는 미결된 항목 검증 업무가 간소화되고 정확도가 높아져서 제 작업의 부담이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RPA 포털을 통해 데이터 전송과 처리, 그리고 운영 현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었다는 점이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한국남부발전은 매년 약 수천 건의 신재생에너지 공급인증서 REC를 구매하는데요. REC 거래 절차상 계약서는 전력거래소에 등록되는데 빈번하게 발생하는 계약 변경 업무 처리를 위해서 수천 건의 계약 자료를 일일이 다운받아 수기로 관리하였습니다. 그러나 RPA 도입 후에는 RPA가 자동으로 계약서를 다운받아 담당자에게 결과를 알려주기 때문에 노동력과 시간을 크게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현장 주도로 개발한 자동화 업무가 있습니다. 바로 설비의 알람 및 이벤트를 자동으로 분류하여 비정상 정보를 추출하는 것인데요. 기존에는 담당자가 설비에서 발생하는 알람과 이벤트를 직접 분류해서 이상 징후를 파악했었지만, 이제는 RPA가 설정한 조건에 맞게 하루 2번 알람 이벤트를 수집하고 가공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하기 때문에 휴먼 에러를 크게 줄이고 분석 시간도 단축할 수 있었습니다.
단순 반복적인 일에 많은 시간을 소모하게 되면 일이 복잡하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RPA 덕분에 단순 반복 업무가 줄어드니까 일이 한결 단순해지고 효율성은 높아진 것 같습니다.
한국남부발전은 RPA 챗봇 등 디지털 플랫폼을 활용해 일하는 방식을 혁신하고 디지털 기반의 에너지 영토 개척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